말 없으신 형이 되게 무섭고요.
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정말 그냥 말을 하지 않는 형일 뿐이었더라고요. 정말 그냥 말을 하지 않는 형.
혁이도 때리고 그러면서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지내는 게 제 올해 크리스마스 꿈입니다.
진지하게 인터뷰하는데 레오 형이 장난친다. 이따가 숨 좀 봐줘야죠.
일단 말 없으신 형이 되게 무섭고요.
즐거워요, 즐거워요.
여기 있지. 햄찌 어딨나? 여기 있지. 햄찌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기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. 있다. 그거 있다, 그거 있다.
안 알려주지.
장난 좀.
어, 손가락 굵기 봐. 저 이미 세 손가락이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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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혁이도 때리고 네, 그러면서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지내는 게 제 올해 크리스마스 꿈입니다.